이번 토픽은 CPU scheduling입니다. 그 여러 개의 프로세스가 운영이 되는 이 다중 프로세스 환경에서 씨피유를 어떤 프로세스가 먼저 할당을 받는지 이 순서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관리하는 기법입니다. 이게 프로세스가 이렇게 CPU scheduling이 없으면 어떤 문제가 될까요? 이 씨피유를 먼저 사용하기 위해서 충돌이 발생을 하겠죠. 그래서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한 그 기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CPU scheduling의 유형은 크게 선점형과 비선점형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선점형 scheduling은요, 이미 그 scheduling 우선순위에 따라서 이미 scheduling이 하고 있어도 기존에 있는 scheduling을 종료시키고 그 새로운 우선순위 높은 프로세스가 씨피유를 차지하는 거고요. 비선점형 그 CPU scheduling은요, 이미 실행 중인 프로세스가 있으면은 대기하고 프로세스를 한, 어, 대기하고 이후에 CPU scheduling이 실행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행 중인 걸 종료시키느냐 안 시키느냐의 차이점만 있어요. 그러면 선점형 스케, 어, CPU scheduling의 그 알고리즘으로는요, 어, 그 정해진 있는 시간만큼, quantum time만큼만 진행되는 round robin, 처리 시간이 짧은 프로세스가 우선으로 실행이 되는 SRT, 그 다음에 프로세스의 등급을 매겨서 실행하는 MLQ. 그러니까 엠엘큐의 그 기하, 어, 기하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게 엠엘에프큐. 그리고 비선점형은 그 어, 프로세스의 우선순위를 부여하는 priority, 대기 큐에 도착하는 순서에 따라서 진행, 처리되는 에프씨에프에스, 그 다음에 burst time이 가장 짧은 게 실행되는 에스제이에프. 그 다음에 에스제이에프의 단점, burst 짧은 게 우선순위를 가지다 보니까 긴 작업은 실행이 안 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게 에이치알엘. 이런, 이렇게 알고리즘 유형들이 존재를 하는데요. 자, 이게 기존에 백십구 회 정보관리에서 기출문제 이런 게 나왔었어요. 엠엘큐하고 엠엘에프큐, 그 다음에 에스제이에프하고 에이치알엘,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쓰는 문제가 한번 나왔었고, 아마 그 이후에는 문제가 나오진 않았어요. 근데 이때 정보관리에서 나왔던 문제는 어떤, 어, 어떤 거였었냐면요. 이 엠엘큐하고 엠엘에프큐 같은 경우에는 그 기하현상에 대해서 나타내는 문제예요. 엠엘큐가 그 이렇게 큐가 존재하려면 첫 번째 큐가 우선순위가 제일 높은 거, 마지막 큐가 우선순위가 제일 낮은 건데, 이 마지막 첫 번째 큐에 그 프로세스가 계속 많이 들어가면은 마지막 큐에 들어간 애는 계속 한없이 대기를 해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불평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게 엠엘에프큐예요. 그러니까 첫 번째 우선순위에서 처리가 안 되면 그 다음 큐로 이동, 그 다음에 처리가 안 되면 마지막 큐로 이동. 하지만 마지막 큐로 오면은 어쨌든 간에 그 최종으로는 처리가 됨을 보장을 하는 게 엠엘에프큐 메커니즘입니다. 그래서 이 엠엘에프, 엠엘큐와 엠엘에프큐는 이런 식의 이, 이 내용을 아는지의 문제였고요. 그럼, 그러면 비선점형의 에스제이에프는 뭘까요? 버스트 타임이 계속 짧은 애가 계속 우선순위를 실행을 하다 보니까 이 긴 애는 계속 대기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불평등을 해, 해결하기 위해서 H 안에 그 공식 있죠. 우선순위 계산하는 공식. 대기 시간, 버스트 시간을 버스트 시간을 나누는 게 우선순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특정 시점이 되면은 에스제이에프의 버스트 시간이 짧은 거보다 우선순위가 더 올라가는 그 올라가서 역전이 되는 순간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걸로 이 기, 기아 현상을 해결하는 게 그 문제의 핵심이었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지금 이 얘기 드린 것처럼 이 호의 효과나 기아 현상이 CPU scheduling의 안 좋은 점이잖아요. 그러면 이 호의 효과나 기아 현상이 뭐냐 라고 보면은, 호의 효과는 그 긴 수행 시간, 선행 프로세스의 그 긴 수행 시간으로 인해서 그 이후에 도착하는 짧은, 예를 들어서 십 일 실행되는 프로세스가 있다고 하면 그 이후에 일의 타임만 실행되는 프로세스가 도착을 했어요. 그러면은 그 일의 프로세스, 일의, 일의 수행 시간을 갖는 프로세스는 그 십의 수행 시간을 갖는 프로세스 때문에 대기를 십 동안 대기를 해, 해야 되기 때문에 프로세스가 실행되는 평균 대기 시간은 증가가 되는 안 좋은 문제가 호의 효과고요. 기아 상태는요, 우선순위가 높은 프로세스 때문에 우선순위가 낮은 프로세스는 실행하지 못하고 무한 대기하는 현상이 기아 현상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지금 프로세스에서 어, 해결하기 위한 그 방법, 알고리즘들이 도입됐냐라고 하면은 엠엘에프큐, 에이치알엠 같은 걸로 어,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선점, 비선점의 개념들, 네, 여기 돌아가는 세부 알고리즘들이 뭐뭐뭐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상 CPU scheduling이었습니다.